안녕하십니까, 영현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레고 이케이 드라이브를 할 건데요. 일단 먼저 이 활동들을 클리어 해야 되거든요. 일단 빨리 가보죠. 저쪽이야? 으이차, 가보자. 점프 점프. 어, 아다우, 다행이다. 오, 점프. 오, 야, 저, 아, 아, 아우, 이게 주차하기 어렵네. 이야, 시작! 제 실력 보여드리죠.
좋아, 챔피언. 시원하게 박살내라. 퀵턴으로 버섯 하나를 중심축 삼아 다른 버섯으로 돌아버려.
어, 어, 이게 아닌데? 조심조심. 어, 그래, 좋았어.
바로 그거야.
자, 오야,
물건을 박살내면 부스트 연료를 채울 수 있어.
야,
멋진 턴이야.
으이차. 오케이, 좋았어. 오십일 초.
브릭을 박살내는 건 재미 그 이상이지. 차량도 수리해주고 부스트 미터도 채워준단다.
오,
와, 정말 빠른데?
어, 그쵸? 아, 제가 이거 빠릅니다.
바로 그거야.
빨리 서둘러야 돼. 어, 좋았어. 어, 오, 좋았어, 좋았어. 어, 어, 찍고 있어. 어, 어, 좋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았어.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제발, 오, 좋았어. 아, 진짜. 아니, 이게 왜. 아, 진짜. 뭐야, 넌. 음, 클러치 뭐라고? 에이, 박치기! 박치기! 에이, 뭐지? 알고 있다고.
좋아 챔피언, 시원하게 박살내라.
됐지?
턴으로 버섯 하나를 중심축 삼아 다른 버섯으로 돌아보려. 멋진 턴이야.
아니, 이게 잘 안 돼, 이거!
바로 그거야.
어, 그거다. 이, 이거를 꾹 누르는 거야.
와, 정말 빠른데?
빨리, 빨리, 빨리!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물건을 박살내면 부스트 연료를 채울 수 있어.
부스터!
멋진 턴이야.
자!
브릭을 박살내는 건 재미 그 이상이야.
십일, 십일. 오, 좋았어, 좋았어!
체력도 수리해주고 미터도 채워준단다.
좋았어! 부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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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시야 있는 버섯. 십칠, 십팔, 구. 이거다! 오케이, 승리! 나이스! 점프, 점프, 점프. 어, 잠깐. 근데 이거 좀 마음에 안 들단 말이야. 어, 어? 차고라는 곳이 있네? 저기로 좀 가볼까? 가자! 점프, 점프, 점프. 아, 여기 아니네. 여기 아니야. 점프. 멋있죠, 여러분들? 멋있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완벽한 삭제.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점프! 점프, 점프! 안 돼! 안 돼! 으, 점프! 좋았어. 완벽한 착지. 어. 뭐야, 이 원숭이는? 어, 뭐야, 이 원숭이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써니야 엉키!
안녕하세요. 저는 써니 멍키고 이쪽은 제 삼촌 엉키 멍키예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차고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이곳에서 멋진 차량을 만들 공짜 바나나 무디도 있으니까 마음껏 드세요.
그게 더 좋은데?
손님 맞는 것도 이젠 지치네.
걱정 마. 우우, 끼끼!
뭐야?
웃기기! 친절한 웃기기! 우린 공구함에 있는 도색 도구가 필요하니까 한번 열어. 이제 도색 도구를 선택하세요. 웃기기! 빨간 부분 동그라미 안에 작은 동그라미를 강조표. 여기서 꿀팁! 선택한 브릭이나 강조 표시된 브릭과 함께 전체 색상 선택을 눌러 같은 색깔의 브릭을 전부 선택하세요.
아이고. 어,
어때요? 진짜 빠르죠? 이제 이 빨간 브릭들을 빨간색 대신 멋진 메탈 색상은 어떨까요? 매 선택한 내역을 옮기면 차량의 웃기기!
오!
정말 멋...
저장하지 않고.
웃기!
일단 생선? 아, 여러분들 잠깐만.
웃기! 이곳에서는 아무 차량에서나 수락 개조 옵션에서는 원래 작품의 복사본을 만들고 원하는 대로 얼마든지 변경할 수 있답니다.
그래, 이거를 개조하자. 여러분, 제가 이거 개조할 테니까 일단 스킵할게요. 자, 제 차량 짜자잔. 이게 바로 드릴카. 자, 일단 씨발 뭘까? 오, 점프. 오, 이거, 이걸로 다 뚫어버리겠어. 오, 나 뚫고 이걸 뚫, 아, 뭐야? 이게 안, 이게 안 뚫어져. 오, 이거 뚫어지나? 오, 그래, 다 뚫어버려. 다 뚫어버려. 다 뚫어, 다 뚫어. 오, 설탕도, 아, 뭐야? 저, 박치기, 어, 박치기, 아, 와, 점프! 하하하. 어, 뭐야, 저거? 안 돼. 이게 바로 나의 실력. 예. 어때요? 멋있죠? 이게 바로 저의 실력이랍니다. 오, 드릴카. 자, 일단 스토리를 진행해 볼까요? 오, 제가 봐도 아주 멋지군요.
오, 뭐야. 오, 이게 제일 멋지다. 오, 점프. 드릴로 다 뚫어버리기. 사람도 뚫어버려. 다 뚫어보자. 잠깐만. 오프로드 뭔가 좀 마음에 들지 않은데 이것도 드릴로 개조해야 되나? 아니야. 일단 이건 그래. 일단 해보자. 점프. 점프. 아하, 이게 바로 나! 뭐야. 깜짝이야. 얘 나세라! 예, 점프. 오, 점프. 오, 점프. 점프. 오, 점프. 근데 잠깐 설정 좀. 아이고. 설정은 오, 이게 변신하는 거네. 오케이. 이걸로 헤어지 다 할 수 있다. 오, yes. 근데 잠깐만. 미니내전 뭔가 내가 좀 왜 작아진 것 같지? 왜 내가 작아진 것 같지? 오, 점프. 오, 야, 잠깐. 어, 맞다. 이거 변신하지? 오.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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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어, 어, 뭐야? 내가 꿈을 꿨던가? 에이. 나 말이야. 뭐야, 넌. 나. 야. 이거 내가 돌진하지 마! 점프가 아니고, 잠깐만.
플레어는 많을수록 좋지.
누구세요? 뭐야, 이건.
가서 내 플레어를 가져오렴. 최대한 빨리. 난 가게 때문에 바쁘다.
어, 어딨는데요? 오, 어, 음, 어, 안 찾아드릴게요, 그냥. 안녕히 계세요.
내 플레어를 다 가져오진 못했구나.
어,
빈말로도 괜찮다고 못하겠구나. 이야, 우릴 봐라. 타고났나 봐.
뭐야, 이거? 아따가!
어, 이게 뭐예요? 이오호. 잠깐만. 그래, 저 사람 알다. 저 사람한테 쏘기! 영현, 너 포가보드. 포가보드. 야, 근데 이거 차가 왜 작은 거 같지? 뭐야, 이거. 이거는 영현너 드릴파크! 음, 에이, 다시 바꾸기. 뭐야, 이건. 무사! 점프, 아따가. 자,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들, 이 폭탄을 드릴로 뚫기, 으, 뭐야. 아, 그럼 이만 드릴로 뚫기, 으아!